I say, hey, uh-huh, you can't stop me, 'cause my pain, uh-huh, it's gasoline.
디비전 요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4년 10월 8일 또 화요일 리셋데이가 밝았고요. 또 이번 주부터 throwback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 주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주 주간 프로젝트는 뉴욕 정화사업이라고 해서 뉴욕 미션과 활동이 되겠군요. 그리고 이번 주 전설은 국회의사당이고요. 역시나 SHD 징발과 최정상 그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간 PVP는 다크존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침입 임무입니다. 이번 주 침입은 은행본부, 그랜드 워싱턴 호텔, 제퍼슨 무역센터, 그리고 침입 요새로 디스트릭트 유니언 경기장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시즌 이벤트입니다. 이번 주 오늘부터 SHD 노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약 4일간 진행될 예정이고, 각 플레이는 챌린지는 매 1일차 때부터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상으로는 여러가지 종류의 특급 상자, 여러 보상 상자들이 있고요. 그리고 레벨업, 그리고 챌린지를 통해서 별을 얻으셔서 다양한 종류의 시즌 보급관을 통해서 다양한 종류의 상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SHD 노출의 경우에는 적에게 포착된 요원은 노출 효과가 부여가 되는데, 노출 효과가 부여가 됨으로 인해서 받는 모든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원이 이동할수록 누적이 되고 있는데, 근접 공격 또는 엄폐물 간 이동을 통해 가지고 오히려 이 노출 효과를 방출을 해서 적들한테 전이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원 적들한테 주는 데미지가 증가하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방어가 높은 빌드를 통해 가지고 좀 생존을 하면서 노출 효과를 높여서 전이하는 형태의 그런 운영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시즌 보급관은 백악관을 바라보시고 오른쪽 헬기장 쪽으로 가셔서 바로 오른쪽에 가시면은 시즌 보급관이 있게 됩니다. 여기서 다양한 종류의 상자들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그 throwback 이벤트로 인해서 다양한 종류의 상자들이 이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시즌 각 종류의 시즌 상자들 시즌 1, 2, 3, 4, 그 다음에 9, 10, 11, 12, 그 다음에 이어 5 시즌 1, 시즌 2, 시즌 3에 대한 시즌 상자들이 추가가 돼서 여기서 다양한 종류의 아이템들, 내가 현재 없는 아이템들에 대한 좀 더 좋은 빠른 파밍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외에도 역시나 기존에 있었던 아이템 상자들 똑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What can I help you find?
다음으로 워싱턴 상점입니다. 백악관 상점에서는 완벽한 무적의 부대가 달려있는 근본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직 숙달이 안 되신 분들은 하나쯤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ACR이 방어도장 데미지가 붙어서 나왔네요. ACR도 나쁘지 않은 돌격소총입니다. 취향에 맞으신다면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특별한 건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Here, Agent.
다음은 클랜 상점입니다. 쇄도 완벽한 가시가 달려있는 소총이고요. 르보아 베이스 소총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 이제 요 소총이 자동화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가시 또한 버프를 받는 것으로 알고 있어가지고 한 번쯤 하나쯤 구매하셔가지고 가지고 계시면은 다음 시즌에 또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엔 특별하게 다르게 보이는 건 없고요. 1886이 소총수가 달려서 나왔는데 소총수가 헤드샷 적중시킬 때마다 무기 데미지가 증가하는 그런 특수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총 계열에서는 가장 높은 데미지를 뽑을 수 있긴 하지만 인간형 몹들한테만 적용된다는 단점이 있어서 역시나 취향에 맞게끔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운트다운 상점입니다. 카운트다운 상점에서는 예술가의 도구, 완벽한 소총수가 달려있는 아이템 팔고 있고요. 신성이라고 완벽한 트라우마 달려있는 아이템 팔고 있습니다. 또한 광증도 있고요. 예술가의 도구 같은 경우도 이 총도 나중에 다음 시즌이 되면은 자동화 무기로 바뀌기 때문에 한 번쯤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Good to see you, Agent.
다음은 극장 상점입니다. 청부업자 장갑 판매하고 있네요. 아직 청부업자 장갑이 없으신 분들은 하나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612도 판매하고 있는데 특수효과랑 속성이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군요. 그래도 샷건 중에서는 재장전 속도도 빠르고 데미지도 준수한 그런 총이라서 하나쯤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특별하게 보여지는 건 없습니다.
I might have what you're looking for.
다음은 캠퍼스 상점입니다. 코만도 판매하고 있네요. 완벽한 벌거숭이가 달려있는 SVD 지정사 소총인데, SVD가 다음 시즌에 자동화 무기는 되지만 문제는 <laughs> 안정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반동이 심해요. 그래서 사용하기는 그렇게 좋은 총기는 아닙니다. 역시나 취향이 좀 갈리기도 하고요. 이외에 특별하게 볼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캐슬 상점입니다. 브루투스와 유물 판매하고 있네요. 둘 다 일반적으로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다만 숙달 용도로 구매 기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들 특별하게 따로 볼 거는 없네요.
What can I do for you, Agent?
다음은 동부다크존입니다. 동부다크존도 코만도 똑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굳이 동부다크존까지 오셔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외에 에이스8 판매하고 있는데 에이스8가 다음 시즌에 지정사서 소총 전용이었던 게 지정사서 소총과 소총 두 가지 다 적용이 되게끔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즌에 에이스8가 꽤 재밌는 빌드용으로 쓰여질 것 같고요. 혹시 다 없으신 분들은 카운트다운 같은 곳에서 한번 파밍해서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 특별하게 보이진 않군요.
Got it. Come see.
다음 남부다크존입니다. 흉포한 평정심, 완벽한 경계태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경계태세도 다음 시즌에 약간의 버프를 먹기 때문에 하나쯤 구비해 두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이게 이제 파티 버프 형태지만 버프 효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가지고 speedrun을 하지 않는 이상 굳이 그렇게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아이템은 아니게 될 것 같습니다. 이외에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다음은 서부다크존입니다. 황제의 근위병 판매하고 있네요. 특히나 상태 이상 저항이 나왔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꼭 하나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하강에서 황제의 근위병 설계도를 얻지 못하신 분들일수록 레이드 탱커용으로 하나쯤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크존 안 간다고 하시더라도 하나 정도는 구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 특별한 거는 따로 보이진 않고요.
Hey there, you got something to trade?
다음은 뉴욕의 시라쿠사 상점입니다. 네임드는 판매하지 않고 있네요. 근데 나머지도 특별하게 볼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특별한 건 따로 없군요. 볼만한, 그나마 된다면 이제 M1A CQB를 판매하고 있는데, M1A CQB가 단호함이 달렸단 말이죠. 이게 단호함이 발동될 정도의 데미지 값은 아니에요. 그래서 단호함 달렸다고 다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딱히 볼 게 없을 것 같고요. 혹시나 아직 아이템들 중에서 숙달이 안 된 게 있다라고 하시면은 숙달 용도로만 구매 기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ey, agent.
다음으로는 로이 베니테즈 상점입니다. 클래식 M44 카빈을 판매하고 있네요. 명중률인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다음 시즌에는 이 M44 클래식 M44 카빈이 저격총 중에서 가장 데미지가 센 저격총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하인사시는 아직 파밍하지 못하신 분들은 하나 정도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속성이 명중률이라는 점이 좀 아쉽긴 하네요. 이외에 특별한 건 없군요. Throwback 이벤트 관련해가지고 현재 이제 루즈벨트 아일랜드에서 주피터 제거하기 미션이 떴군요. 프로젝트가 있고요. 자, 다음 신규 프로젝트 생성까지 20시간 46분 있고, 현재 이 어둠의 물결, 주피터 처치 같은 경우는 1일 20시간이라는 제한 시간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한 시간 내에 주피터를 처치를 하시면은 코요테 마스크를 100% 확률로 얻게 되는 이런 미션이 되어 있군요. 그러면은 아마 다음 미션 같은 경우는 내일 오후 약 한 4시 반경쯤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과거 추격전들마다 미션 하나씩 클리어를 하면서 총 10가지의 특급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에 업데이트된 소식들 모두 알아봤고요. 특히나 throwback 이벤트 오늘부터 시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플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특급이 없으신 분들은 꼭 플레이 해주시고요. 아직 특급이 많으신 분들도 특급 부품이 없다면은 플레이 하셔가지고 특급 부품 확정적으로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주 소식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